마라나타 주여 오시옵소서. 스프링 성경 이야기 열일곱 번째 이야기입니다. 벌서는 시간, 열왕기하 이십오 장, 예레미야, 예레미야애가, 오바댜, 에스겔. 북왕국 이스라엘은 이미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되었고 이제 남왕국 유다도 거의 나라의 문을 닫으려 하고 있어요. 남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가 꺼져가는 불꽃 같은 남유다를 다스리고 있었어요. 이때 활동했던 선지자가 바로 예레미야예요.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밝히셨어요. 하나님의 계획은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남유다를 설득하시는 대신 남유다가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칠십 년 동안 훈련받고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것이었어요. 예레미야는 시드기야 왕과 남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이 뜻을 전했어요. 그리고 바벨론이 남유다로 쳐들어오면 저항하지 말고 항복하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시드기야 왕과 남유다 백성들은 예레미야의 이 말을 따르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보다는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용서해 주시고 바벨론으로부터 구해 주신다는 말씀만 듣고 싶어 했어요. 그토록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악한 행동을 일삼아 놓고도 말이에요. 그동안 자기들이 얼마나 큰 잘못들을 저질러 왔는지에 대해서는 도대체 반성할 줄을 몰랐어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매일매일 울었어요. 남유다의 앞날 때문에 너무나 슬퍼서 밤낮으로 눈물이 그치지 않았어요. 나의 친구 예레미야. 예레미야는 가슴 아픈 메시지를 가졌던 예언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는 유다 백성들에게 사십 년 동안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어요. 예레미야는 제사장 힐기야의 아들이었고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약 삼 킬로미터 떨어진 아나돗이라는 곳에서 살았어요. 그는 스바냐, 하박국, 다니엘, 에스겔 등과 같은 시대에 살았어요. 마침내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공격해 왔어요. 예레미야는 시드기야 왕에게 빨리 항복하면 시드기야 왕도 살고 예루살렘 성도 불태워지지 않을 것이며 시드기야 가족들도 살게 될 것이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시드기야 왕과 남유다 백성들은 일 년 반 동안이나 예루살렘 성 안에서 버티며 바벨론에게 항복하지 않았어요.
당시에 바벨론은 어느 나라를 공격하든 간에 이렇게 오랫동안 시간을 끈 적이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바벨론은 심하게 화가 났어요. 결국 일 년 육 개월 만에 예루살렘 성은 함락되었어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남유다 시드기야 왕의 아들들을 시드기야가 보는 앞에서 죽였어요. 그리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뽑고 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갔어요. 예루살렘 성전은 불태워졌고 성 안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바벨론 군사들에 의해 잔인하게 죽임을 당했어요. 왕정 끝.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 때부터 시작된 왕정은 약 오백 년 정도 지속되어 왔어요. 사실 왕정 제도는 왕과 그의 신하들에게는 많은 혜택을 주었지만 왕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해야 하는 일반 백성들 입장에서는 고달프기가 그지없었어요. 왕은 백성들을 위해 일하고 백성들을 사랑해야 했지만 백성들을 종처럼 부리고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왕이 많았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왕들을 폐하시고 아예 왕의 제도 자체를 그만 끝내시기로 하셨어요. 이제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포로 생활 칠십 년을 통해 새롭게 훈련받은 사람들이 더 멋진 공동체를 세워갈 것을 기대하고 계세요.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성 예루살렘이 불타는 모습을 바라보며 밤이 새도록 울면서 예레미야 애가를 지었어요. 눈물이 뺨으로 쉬지 않고 계속해서 흐른다고 했어요. 너무나 많이 울어서 창자가 끊어지는 것 같고 간이 땅에 쏟아지는 것 같다고 이야기해요. 나라를 사랑하는 이런 근심 같은 근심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있느냐고 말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자신의 고초와 재난을 기억해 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런 큰 고통 중에서도 깊이 생각해 보니 하나님의 성실함으로 인하여 참 소망이 있다고 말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의 무궁하심으로 남유다 백성들이 완전히 다 죽은 것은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을 주께로 돌이켜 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리고 옛날처럼 다시 사랑해 달라고 부탁드렸어요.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는 이렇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울며 기도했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예레미야는 울다 지친 후에 일어나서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다시 하기로 결심했어요. 칠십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야만 지금 끌려간 남유다 백성들과 그 후손들은 돌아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바벨론으로 열심히 편지를 써서 보내기 시작했어요. 칠십 년 동안 잘 훈련받고 돌아와야 한다는 간곡한 내용의 편지를 정성껏 써서 바벨론으로 계속 보냈어요. 이 편지들은 나중에 다니엘도 읽게 되어요. 이제 오바댜서를 볼 차례예요. 오바댜서는 에돔의 멸망을 예언한 책이에요. 에돔 족속들은 페트라라는 높은 바위틈, 요새 안에 살고 있으면서 자신들은 어느 누구한테도 공격을 받지 않을 것이라고 자신만만해 했어요. 그리고 남왕국 유다가 비참하게 멸망해 가고 있을 때 그들을 도우려 하지 않았어요. 남유다가 망해가고 있을 때 그들은 오히려 기뻐하며 웃기까지 했어요. 사실 에돔 족속은 야곱의 형 에서의 후손들이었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사람들은 모두 야곱의 후손들이었기 때문에 남유다와 에돔 족속은 한 형제나 마찬가지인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남유다의 멸망을 바라보며 도와주지 않는 에돔 족속들에 대해서 너희도 이 일 때문에 곧 멸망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형제의 고통을 돌아보지 않는 것을 하나님은 매우 싫어하세요. 어려운 이웃들을 돌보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반드시 행하라고 주신 강한 명령이에요. 의리 없는 에돔의 멸망. 형제 나라 이스라엘이 멸망당하는 것을 즐거워했던 에돔. 나아가 하나님의 뜻까지 대적했던 에돔의 죄악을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셨어요. 강한 바벨론의 편에 서서 형제의 의리를 저버린 에돔에 대해서 하나님은 심판을 선포하세요. 에스겔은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완전히 멸망하기 몇 년 전 이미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가 있었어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에 있던 사람들 중 뛰어난 사람들을 미리 골라 자기네 나라로 데려갔던 것이에요.
그때 처음 끌려갔던 사람들 중에 다니엘이 포함되어 있었고 두 번째로 끌려간 사람들 중에는 제사장 신분이었던 에스겔도 포함되어 있었어요. 에스겔은 바벨론의 그발 강가에서 여러 포로들과 함께 생활하고 있었어요. 포로로 잡혀온 지 오 년이 되었을 때 에스겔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환상을 보게 되었어요. 바벨론에 끌려간 남유다 백성들은 하루빨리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려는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보여주신 것은 예루살렘의 멸망과 에돔 족속의 멸망이었어요. 에스겔과 예레미야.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서 국가의 멸망을 예언했다면 에스겔은 바벨론에서 국가의 멸망을 예언했어요. 에스겔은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는 예루살렘 성전을 환상으로 보고 몹시 슬퍼했어요. 이 슬픔은 실제로 예루살렘 성전이 바벨론 군사에 의해 불타는 모습을 보며 한없이 눈물을 흘렸던 예레미야의 슬픔과 같은 것이었어요. 에스겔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있었어요. 그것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에게 훈련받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도록 가르쳐야 하는 것이었어요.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포로로 잡혀온 남유다 백성들을 잘 교육했어요. 나라가 망하고 남의 나라의 포로로 끌려와 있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 에스겔의 헌신과 수고로 남유다 백성들은 칠십 년 후를 기약할 수 있었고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어요. 우리가 잘못한 경우 부모님이나 선생님께서 벌을 세우실 때가 있어요. 그 벌은 우리를 미워하거나 괴롭히기 위해서 주는 것이 아니라 잘못을 반성하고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주기 위한 훈련의 시간이에요. 벌서는 시간 동안 우리가 자신의 잘못을 깊이 반성하고 좀 더 나은 모습으로 발전하기 위한 기회로 삼는다면 벌서는 시간은 오히려 우리 친구들의 인생을 더욱 멋지게 만들어주는 시간이 될 거예요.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요한일서 사 장 사 절. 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십시오.